복음병원이고요.
도망가시면 안 되세요. 맨날 이렇게 들고 와놓고 못 먹어요.
힘든 거는 들어와서 이 가운에 있는 순간부터.
먹어볼까요?
마스크 잘 쓰시고요, 언니.
선생님 맞죠, 이거?
응.
너무
벌써 덥다. 난 추석 내내 왔어, 진짜. 추석 때 환자 진짜 많이 왔어요, 진짜. 이제 환자분들 막 오니까 검사를 이제 찝찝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선별진료소에서 제 접수 및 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코 점막이 약하거나 비염이 심하신 분들은 피가 나거나 비강이 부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유독 아파하시고 이제 어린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받아들여 주지를 못하시니까 <laughs> 미안합니다 하면서 깨끗하게. 너무 잘했어요. 잘 참았어요. 고개 돌리면 더 아파요?
ちょっとだけ、ちょっとだけ。
みんな怪我しちゃうから。
네, 안녕하세요. 김해복음병원이고요. 비대면 전화 처방하신다고요? 네, 접수했고요. 전화 오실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환자분들 오시면은 이제 접수하고 수납을 도와드리고 있고 대면이나 비대면도 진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약 관리라던가 그런 접수 담당, 예약 담당하고 있습니다. 가족 확진되신 분들은 무료로 검사 가능하세요.
그럼 가면 돼요?
네, 맞아요. 아, 네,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환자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생년월일은요? 네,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한 오전에는 한 4, 50명까지? <laughs> 입원 환자들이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무슨 선생님이 것 같네요. <laughs> 근데 우리가 본인 부담하셔서 비결정 나오신 분들이 오늘은 빨간 날이라서 진찰료가 가산됐어요.
우리는 금액적인 부분이 크니까 그냥 가끔 개중에 이제 돈을 왜 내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날씨가 덥다 보니까 덥다고 줄 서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근래에는. <laughs>
지금 검사 결과 시간 되자마자 이제 검사 결과 확인하고 이렇게 문자 보내고 체크하고 있습니다.
2번이요? 1번? 일본어요? 아니, 뭐 해볼게요. 아니요. <laughs> 자신감이죠, 언어는. <laughs> 저 몸짓 발짓으로 한다면 모든 건 가능합니다. 이거 뭔지는 알겠죠? <laughs> 돈 들어요, 돈.
돈 줘야 돼요?
돈.
아, 지금요?
네, 아, 나중에.
나중에.
네, 나중에. 네. 많이 드는데 괜찮아요?
아, 네.
네.
얼마? 네, 검사 다 되셨습니다. 오염된 것 같으면은 바로바로 다 그냥 갈아 끼워요. 개수를 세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수시로 갈아 끼워야 되고 또 지금은 괜찮은데 여름 때도 또 땀 차면은 또 그래서 거의 엄청 자주 갈아 끼웠어요.
선생님, 김 검사 안내해 주세요.
선별진료소 행정 업무를 도와주러 나와 있습니다. 이전에 코로나 유행했을 때 한번 하다가 다시 유행해가지고 좀 한 2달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 그늘막이 없어가지고 햇빛이 오면 되게 덥습니다. 옷도 좀 두꺼워가지고.
선별해서 접수를 해서 검체면 저희들이 한 번 더 정확하게 검사를 하기 위하여 정렬을 합니다. 지금은 접수된 거와 검체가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평일과 주말이 좀 다르긴 한데 평일은 한 60건 전후고 주말은 이제 80에서 100건 그 정도? 선별진료소 근무가 365일 연중 무휴라서 당연히 검사를 하러 왔죠. 일정한 양의 바이러스를 침투시켜서 증폭을 할 겁니다. 여러 번 검체 확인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환자 검체가 바뀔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환자 검체에 있던 코로나 바이러스를 추출을 해서 추출 기계에 넣을 겁니다. 이제 이때부터 추출이 되는 거죠.
이렇게 소독을 매 이 단계별로 하는 이유는 첫째는 환자의 검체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은 저도 중요하니까, 그죠? 검사는 저도 중요하니까 이렇게 순간마다 닦아줍니다. 네, 저희들은 당일 완료로 이제 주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으로 오전은 12시 반에 검사를 시작해서 문자는 3시에서 4시 사이 정도에 나가고요. 오후는 다 모아서 다시 검사를 해서 일 아침 10시 전에는 문자를 보냅니다. 힘든 거는 들어와서 이 가운에 있는 순간부터 <laughs> 결과가 나갈 때까지 힘들어요. 왜냐하면 PCR 검사는 그냥 기계에 넣어서 결과를 판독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수기로 검사를 하고 여기 환경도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보여요. 그래서 PCR 검사 자체가 예민하기 때문에 검사 시작 단계부터 결과가 나올 때까지 다 힘들죠. 이거는 아마 PCR 검사를 하는 모든 병리사들이 아마 똑같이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은. 여러 가지 보람된 일이 있겠지만 우리 환자분이 서울병원에 이제 수술을 하러 가야 되는데 일요일 날 오후 늦게 검사를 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본인은 월요일 날 입원을 할 거다. 근데 이제 PCR 검사를 해오라 그랬다. 그래서 접수 쪽에서 그렇고 저도 그렇고 병원도 검사를 할 거다. 그때는 한참 유행하고 있을 때라 병원에서 검사를 하실 건지 한번 여쭤보라 그러니까 그쪽에는 주말은 안 한다 그랬대요. 그런데 어떻게 무조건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결과를 들고 오라 그래서 저희들이 우리 병원은 여기 M10 기계라는 건데 M10으로 하는 응급 PCR 검사가 있습니다. 그걸로 하면은 결과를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드릴까요? 그랬더니 그러면은 감사하겠다 해서 저희들이 검사를 해서 바로 들고 갈 수 있게 만들어 드렸더니 어르신들이 감사하다고 하셨을 때 그때 제가 느낀 게, 아, 서울병원도 못하는 걸 우리 김해복음병원 했다. 그죠? 그게 제일 보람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검사의 마지막 단계, 이게 송복기예요. 송복기에 이제 넣기 전에 시약과 검체가 들어가 있는데 제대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지금으로부터 1시간 반, 좀 이따 시간이 나올 겁니다.
선별이라든지 코로나가 좀 많다 보니까 표제식으로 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백신 어디까지 맞으셨어요?
저 4차.
4차 못 맞으셨어요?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게 좀 순탄하게 하기 위해서 앞에서 먼저 조율하고 환자분들 서류 챙겨오시는 걸 좀 준비하고 있고요. 환자분들 좀 문의사항이라든지 민원 있으시면 그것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비대면점이라면 이제 보통 민원이시겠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불안해 하셔가지고 이제 공포심이 좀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 민감해지시는데 이제 그거를 좀 조율해 주는 게 아마 제 어려울 거예요.
15,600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네. 15,600원이요. 네, 똑같이 9,100원에서 18,200원 계산 도와드릴게요. 조금이라도 뭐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조금 그런 마음으로 하면은 사실상 좀 자랑스럽습니다. 뭐 다 보라면 되지만 큰 와중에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잘 기다려주시고 순서 끝났을 때 그 감사하다는 그 한마디가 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아니면은 지금 크게 큰 증상이 없으시면은 안에서 얘기하면은 좀 대기도 많고 해서 잘 안 들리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뭐 설명할 거라 있으면 나가서 설명을
이름하고 사인만 해주실게요.
노하우라고 하기보다는 우선은 빨리 하고 환자분들도 빨리 가야 되니까 최대한 이제 한 번에 깊숙하게 빠르게 하고 이제. 아버님 문자 받으셨죠? 증상 말씀하시고 대면 진료소 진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대면 진료소 진료 받고 싶으신가요? 잠깐만, 배고프지 말라고 어머니. 네, 아버님 진료 먼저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맞으시죠? 그래, 어떻게 불편하신가요?
목이 아픈 게 지금은 아침보다는 조금
못 먹으셨어요? 컨디션 안 좋으셔가지고 지금 보니까는 이전 기록 보니까 천식도 있으시다 맞지요? 뭐 숨차거나 그런 건 없으시고요. 그게 이제 일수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보통 한 10명에서 15명 환자분들이 오시고요. 흔히들 이제 아시는 인후통이라든지 기침, 가래, 그 다음에 발열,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감기 증상으로 오신 경우가 많고요. 그 외에도 또 뭐 오심이라든지 토, 그 다음에 어지러움증, 이런 또 다양한 증상으로 오십니다. 일단 저희 이제 김해복음병원에서는 대면 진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면 진료 예약을 받아가지고 직접 대면 진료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환자 증상에 맞게 주사나 수액, 또 그 밖에 약물 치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대면 진료를 함으로써 환자 상태가 많이 안 좋다고 보이면은 입원을 권유해서 입원 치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대면 진료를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칸막이도 이렇게 격리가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환자를 볼 때 하는 뭐 청진이라든지 또 뭐 촉진이라든지 이런 이제 신체 검진에 좀 한계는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움에 있습니다.
덥다니까요. 아니 그게 이걸 입고 있으니까 선생님 그래서 더 더워요. 왜냐면 온도를 더 낮추면 환자들 춥다 해서 거의 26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걸 입으니까 나 혼자 30도. <laughs> 대면 진료 보시고 나서 처방나는 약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주사 처치를 하고 있습니다. 만들어진 게 3월 정도부터였는데 그때부터 계속 하고 있어요. 코로나 감염되신 분들이 이제 진료받으러 오시는 곳이니까 제가 옮아서 집에 있는 가족들한테 옮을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 됩니다. 보람 있었던 적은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힘든데 수고가 많다고 하실 때 그때 보람 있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없어요. 지금 이제 끝났어요. 그냥 추가로 생기면은 이제 과장님 또 내려와서 진료.
몸도 아프신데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시고 우리가 그거 힘드신 거 다 알고 있거든요. 검진하시는데 최대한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환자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우리가 이렇게 찌르는 거 일부러 아프려고 찌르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거 좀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연중 무휴로 이제 항상 이제 문 열고 있으니까 너무 이제 놀라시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찾아주셔가지고 검사 받으시면 되고요.
코로나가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고 조금만 더 힘내서 했으면 좋겠어요.
오시면 최선 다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검사 받으시고
모두 힘을 내서 얼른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코로나.
이곳에서 일하는 전 직원들, 접수에서부터 검사하고 대면 진료까지 하는 전 직원들이 추운 겨울부터 더운 올여름을 잘 지내왔습니다. 남은 가을 겨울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우리 같이 다 함께 화이팅!
끝날 때까지 화이팅 합시다.
의료진 분들이 고생을 하시는데요. 조금만 힘내셔가지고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역시 기대하고요. 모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